더워져가는 날씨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 건강 잃지 않고 늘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을 늘 누리면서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사무엘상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산상수훈을 쭉 살펴보려고 하는데 5장 하고 나니까 잠깐 신약은 좀 쉬고 좀 구약으로 왔다가 다시 신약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사무엘상은 사사시대에서 이스라엘 이제 왕국이 세워지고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다리가 되는 굉장히 중요한 성경입니다. 그리고 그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를 열어가는 중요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1장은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태어나는 가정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1절에 보니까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사람의 족보도 쭉 나오는데 이렇게 족보가 계속 나온다는 것은 뭐냐면 이 사람이 그냥 평범한 일반 사람이 아니고 그래도 그 시대의 지도자에 있었던 아주 유명한 사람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1장의 1절에 보니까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소개됐지만 실제로 에브라임 지파 사람은 아닙니다. 여기 라마다임 소빔이라고 되어 있는데 라마다임이라는 말은 두 고개라는 소리예요. 왜 한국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윗동네 아랫동네 있듯이 그냥 산 고개가 두 개가 있는 지명이 있었던 것 같아요. 두 고개라는 뜻이고요. 소빔이라는 말은 여기 1절에 그 족보 보니까 맨 마지막에 숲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이 소빔이라면 숲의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고개에 살고 있는 숲의 사람들, 이런 뜻인 거죠. 이 라마다임 소빔은 이제 나중에 성경에 보면 줄여서 라마라는 말로 그렇게 소개되는 거예요.
이 라마다임 소빔은 에브라임 지파 그 지역 안에서 레위 사람들에게 살라고 따로 떼어놓은 그런 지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엘가나라는 사람은 에브라임 지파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레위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도 굉장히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그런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이 엘가나에게 두 아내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은 한나이고 한 사람은 브닌나라는 겁니다. 문제는 이 한나는 자식이 없었고 브닌나는 자식이 있었다. 성경에 보니까 브닌나를 한나의 대적이라고 소개했는데 원문의 의미는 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이 엘가나가 한나와 결혼을 했는데 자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는 사람들이 귀찮아서 자식을 안 낳는데요. 키우는 게 힘들어서 안 낳는데요. 교육시키려면 돈이 많이 들어서 안 낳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거 정말 성경적이지 않아요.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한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데 그런 이유로 자녀를 낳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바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은 내가 안 낳는 게 아니라 못 낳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당시의 문화는요, 자식을 낳는 것이 그 사람의 힘이에요. 그 사람에게 아들이 몇 명 있느냐가 그 사람의 힘과 능력을 결정짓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자식이 없는 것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그러니 한나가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어요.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한나가 자식이 없기 때문에 엘가나가 다시 첩을 얻어서 자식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 첩이 브닌나인데 이 첩이 자식을 낳음으로 인해서 한나를 괴롭게 하고 한나를 격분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괴롭느냐라는 거예요. 사실 한나 자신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잘못은 누가 했습니까? 잘못은 엘가나가 한 거예요. 비록 한나와 사랑해서 결혼해서 자식이 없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일부 이처나 이게 여러 가지 일부 다처의 어떤 결혼 제도를 허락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자식이 없으면 첩을 봐서라도 자식을 낳는 게 그때 당시의 문화였어요. 그 세대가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엘가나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대 사람을 본받아서 그냥 첩을 얻어서까지 자식을 봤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그 집안에 분쟁이 생기고 문제가 생겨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잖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버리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 대가는 자기 자신이 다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그가 사라가 아닌 하갈을 얻었을 때, 그리고 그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용서하시지만 그 대가는 아브라함과 그 후에 대대로 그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그 시대를 따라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세대를 본받으면 안 돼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며 기뻐하시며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며 이 세대를 쫓아 살아서는 결코 안 될 겁니다. 엘가나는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세대를 쫓아갔어요. 그 결과 가정 안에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가정 안에 분쟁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은 누구냐? 한나라는 거예요. 자기 선택이 아니잖아요. 자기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적 브닌나는 한나를 격분케 했어요. 그러나 한나를 남편인 엘가나가 위로합니다. 한나여, 어찌하여 슬퍼하느냐? 내가 당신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런 말로 위로를 해줘요. 근데 여러분, 이게 위로가 됩니까? 결코 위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 한나의 괴로움과 슬픔, 한나가 안고 있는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6절 말씀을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예, 6절 말씀. 자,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여기 보니까 한나가 임신하지 못한 것은 한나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누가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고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한나에게 당하고 닥쳐오는 불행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간혹 기도할 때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할 때가 많아요. 입으로는 그렇게 기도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실 때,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복을 주셨군요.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군요. 감사하는데 나에게 고통이 오고 시련이 올 때도 그 고통과 시련조차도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제가 성경 공부할 때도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너무나 밤을 많이 무서워했던 사람이에요. 시골에는 또 이상하게 어떤 특정한 장소마다 좀 무서운 얘기들이 숨어 있잖아요. 어디 가면 뭐가 나타나고 막 이런 얘기들이 숨어 있는데 그게 너무 심한 데다가 제가 어렸을 때는 전기가 없는, 그래서 등잔불을 켜고 사는 그런 굉장히 시골에서 자랐어요. 그러니까 밤에 어디 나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서웠어요. 제가 자라면서 청소년이 됐을 때도 그 밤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밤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낮을 창조하신 것처럼 밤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이런 때 아멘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지난 주일날 임직식이 있어서 뉴욕에 가서 임직식 설교를 했는데요. 다 좋은데 정말 제가 특별히 마음에 든 게 뭐냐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아멘으로 화답하는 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 순간순간마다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래요. 그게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낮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밤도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낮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밤에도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 손길 안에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시련도 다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우리가 고통당하고 우리에게 시련이 다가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고통의 날이 다가오고 우리에게 시련이 다가오고 우리에게 힘든 날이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답을 오늘 11절에 한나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1절 말씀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이 말씀에는요, 서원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나실인에 대한 이야기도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초점을 맞추고 싶은 것은 서원이나 나실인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10절 말씀에도 보니까 한나가 자기의 고통과 문제를 안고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서 그가 기도하며 통곡했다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싶어요. 그리고 한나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이 본문에 보니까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이게 지금 세 번 반복이 되는 거예요. 돌보시고 기억하사 잊지 아니하시고. 한나는 자신의 문제가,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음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그는 분명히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상황이나 자신의 감정, 자신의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 거예요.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 이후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한나가 마음속으로 크게 소리내서 기도하지 않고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그 한나의 모습을 본 엘리 제사장이 술 취한 줄 알고 책망을 하잖아요. 그때 한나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요? 한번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토한 것뿐이요.
마음이 슬픈 여자가 여호와 앞에 그 심정을 통한 거예요. 여기서 통했다라는 말의 원문의 의미는요, 그냥 쏟아내놓았다 이런 뜻이에요. 마음이 슬픈 여자가 그 마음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마음 슬픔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쏟아내놓았다라는 거예요. 한나는 자신의 슬픈 것, 자신의 문제, 자신의 고통, 저 대적에 대한 그 분노까지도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쏟아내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1장 20절 말씀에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태어난 거예요. 사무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들으셨다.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거예요. 내 고통과 내 문제를 복의 근원이시지만 우리의 모든 불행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환난까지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 쏟아내 놓았더니 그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한나의 고통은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 역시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한나는 하나님께 그 마음을 쏟아내 놓았고 하나님께서는 그 한나의 마음을 들으셨던 거예요. 지난 주간에 우리 김건희 집사님께서도 수술을 받으셨어요. 부인 되시는 우리 김명순 권사님 엉치뼈가 골절이 됐는데 이거 수술을 받으시고 지금 재활원에서 지금 열심히 재활하고 계신데 너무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힘든 와중에도 제가 가서 보니까 그 전주보다 많이 좋아지셨어요. 후유증 없이 걸어서 다시 교회에 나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20일 날 우리 김건희 집사님도 수술을 받으셨어요. 쉽지 않은 수술이었는데 제가 가보니까 여전히 이 구멍을 뚫어서 호스를 꽂고 계신 채로 저를 맞이했어요. 이분의 고백을 들으면서 위로하러 갔던 제가 뜻밖에도 굉장히 위로를 받았어요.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부부가 지금 고비를 넘고 있는 것 같아요. 인생에서 많은 고비들이 있는데 우리 부부가 지금 또 한 고비를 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믿는 것은 이 고비 넘어가면 우리 부부가 더 우애가 굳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고통을 허락하시느냐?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한 번 더 성숙하고 성장해 나갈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고통이 있지만 그것을 하나님께 나와서 쏟은 그 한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고 그 응답의 결과로 태어난 사무엘이라는 인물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가장 고통스러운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쳤던 주님의 모습을 기억해 보세요. 그 고통스러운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하나님에게 부르짖는 거예요. 나의 고통과 죄의 저주 아래 버림받은 그 모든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주님의 고통을 통해서 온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의 어려운 순간, 우리의 고통의 순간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고 그 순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미워서 우리가 싫어서 고통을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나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쏟아 부었더니, 마음이 슬픈 여자가 쏟아 부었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모든 문제와 우리의 모든 슬픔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그냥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모든 마음을 쏟아놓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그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져 갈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슬픈 한나가 고통 속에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오히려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망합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 시련 속에, 고통 속에, 질병 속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